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비가 잠시 소강일 때 이제 열심히 또 손을 봐야겠죠. 와, 이게 비를 맞추고 안 맞추고의 문제는 진짜 아닌 것 같아요. 통풍이 제일 중요하고, 환경이 이제 저희 집은 나쁘지 않은 환경이어도 벌써 이러면 이제 요 장마가 끝나는 시점부터 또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갈 때 좀 많은 아이들이 무너지거든요. 근데 이제 슬슬 나옵니다. 와, 장마가 비가 와도 와도 너무 많이 오고 진짜 지루하게 와요. 뒤쪽 자리에 있는 아이들이 사실 막 꺼내지를 못해서 많이 못 살펴보는 경향도 있고, 또 이 큰 아이들은 제가 홍매화도 언제부터 꺼내서 봐야 된다, 봐야 된다 하면서 그냥 저 뒤에 있기도 하고 무겁기도 하고 그래서 있었는데, 오늘 이제 마음먹은 김에 저 아이들 이제 무너지는 아이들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홍매화도 꺼냈습니다. 그때 사실 홍매화가 이쪽에 한쪽에 좀 물러가지고 여기 제가 뽑아냈거든요. 뜯어냈죠. 근데 이제 이게 바짝 말라 있더라고요. 여기는. 홍매화는 여기는 바짝 말라 있습니다. 그리고 완전히 웃자라 가지고 있는데 괜찮아요. 홍매화는 또 웃자람이 좀 심한 아이기도 해요. 그리고 이제 가을이 돼야지 본연의 모습을 나타내거든요. 근데 요게 또 좀 까맣까맣하게 잘 오죠. 그래서 살펴봅니다. 하엽도 좀 정리할 겸 살펴보는데 잎장 중간중간에 이렇게 하엽도 만들기도 하고, 아, 예쁜데 조금 난해한 홍매화예요. 이게 예쁘긴 예쁘죠. 근데 진짜 이게 옷자람도 심하고, 그래서 지금 잎장 자체가 많이 웃자라인데 지금 제가 이렇게 잎장을 떼면은 막 이제 떼지 마라 하는데, 막 사실 이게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죠? 뭐 이게 건드려 가지고 상처가 나서 뭐 좋을 건 없잖아요. 이렇게 습한데. 근데 저는 이제 조금 통풍도 되게 하고, 뭐 수영은 가을에 잡더라도 시원해지면 잡더라도 하엽도 떼면서 여기 일단 수영을 잡으려고 하는 건 아니고 통풍도 좀 시키고 좀 정리를 좀 할 거예요. 이런 잎장들은 그냥 막 어쩔 수 없어요. 떠나면 떠나는 대로 관리를 좀 제 방식대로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좀 해볼까 해요. 이제 예전에는 이제 이런 걸 하면 막 이제 엄청나게 심한 댓글들이 많이 달려서 소심해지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냥 다육생활 하면서 너무 이제 스트레스 받으면서 다육생활을 한다는 거는 조금 힘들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제 방식대로 이렇게 좀 싫으면 좀 안 보고, 그죠? 그렇게 하면서 할까 해서 요거 오늘 홍매화 꺼낸 김에 잎장 좀 많이 정리할 겁니다. 정리해 가지고 비 어차피 가림막 속에 있으니까 비 안 맞게 해서 그렇게 관리를 좀 해볼게요. 또 떠나면 또 이제 만약에 이 아이가 떠났다 그러면 이제 또 그때 손을 봐서 그렇다 이렇게 하시겠지만, 그래도 떠날 때 떠나더라도 지금 제가 너무나 힘들게 이 아이를 쳐다볼 수 없기 때문에 하는 데까지 해봅니다. 요거 밑에 막 하엽 많죠. 저 뒤에 있는 아이들은 하엽도 떼기가 힘들거든요. 대충 좀 잘랐고, 뒤쪽 앞쪽에는 이제 그나마 앞쪽의 모습은 보이니까 제가 조금 떼는데, 뒤쪽에는 또 손이 안 닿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엉망인 모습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좀 정리하고 밑에 해가지고, 마음이 우울하잖아요. 지금 떠난 아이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라도 좀 깔끔한 모습 보면서 조금 마음을 위안을 가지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떼고 있어요. 지금 하엽도 좀 많이 정리해야 되는데 지금 창들은 이제 조금 정리를 하고 있는 중이기도 하고, 이렇게 시원하게 뗐습니다. 근데 굳이 저처럼 떼지 마세요. 그냥 하엽 질 때까지 기다리시면 돼요. 근데 저는 이제 그걸 못 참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봄 가을에는 다시 이렇게 해주면 자구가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여름이니까 따라 하지 마시고 제가 하는 거 보고 그냥 대리만족 하는 마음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떼고 가위밥을 내면 좋겠지만 그냥 이렇게 잘 떨어지는 아이들은, 잎장이 좀 잘 떨어지는 달기가 있어요. 그런 아이들은 좀 이렇게 떼주고, 진짜 안 떨어지는 그런 아이들이 또 이 달기 잎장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는 가위밥을 좀 내고 그렇게 해서 저는 관리를 합니다. 지금 다 일단 좀 뗄 거예요. 어차피 웃자란 아이들이고 잎장이 다 필요하진 않아요, 이 아이들한테. 이렇게 정리해 가지고 요거는 뒤쪽으로 또 당겨 놓고 꺼낸 김에 하는 거예요. 또 꺼내기 힘드니까 꺼낸 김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또 하엽 정리를 해야 될 아이들이 많죠. 어느 정도 딱 조금 정리가 된 것 같죠. 조금 정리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요거는 뒤쪽으로 조금 당겨 놓고, 그리고 이제 백카라 철화 지금 데리고 나왔는데, 철화 같은 경우는 사실 진짜 잎장이 빡빡하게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하엽 정리도 쉽지도 않고, 그리고 또 꼭 해줘야 되고, 그죠? 물 관리도 물이 묻었을 때도 조금 정리를 좀 잘 해줘야 되고, 털기도. 백카라 철화도 마찬가지. 제가 여기 꽃대만 잘랐어요. 꽃대만 딱 잘라 가지고 기다리고 있는데, 이제 여기 얼굴이 잘 나온다 하는데 잘 나오진 않아요. 차라리 이제 꽃대 번식을 하면 훨씬 더 잘 나오겠지만, 일단 저 뒤에 있는 아이 꽃대만 잘랐거든요. 이런 것도 이제 철화들은 <laughs> 진짜 예쁜데, 제가 철화를 어마어마하게 좋아하지만 예전에 많이 좋아했거든요. 근데 이게 요 아이는 그나마 좀 나은데, 잔잔한 철화 얼굴들은 진짜 하엽 제거할 때가 제일 힘들거든요.
하세월이 걸리고 진짜 날 잡아야 되기 때문에, 특히 창철화. 그래서 요새 조금 멀리 했습니다. 그래도 이제 철화의 모습은 참 예쁘죠. 이렇게 엮여 있는 모습도 예쁘고 그래서 좀 좋아하긴 합니다. 백카라 철화는 제가 잎장을 떼지 않고, 이게 이제 잎장, 아래 잎장 요런 거 떼 가지고 해도 잎꽂이가 잘 되거든요. 요거 사실 진짜 요 꽃대 잎꽂이가 어마어마하게 잘 되는 아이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 요것도 백봉 있죠. 백봉을 잎꽂이 많이 하시잖아요. 그럼 아래 잎장을 떼서 하시는데 여기에 의외로 잎이 요렇게 잘 떨어집니다. 이렇게 잘 떨어지거든요. 목대에 상처 없이 좀 잘 떨어지는 편이에요. 톡톡. 그래서 이제 요거 잎꽂이 하셔도 되고, 그냥 너무 공간 없는데 잎꽂이 필요 없다 하면은 버리면 되죠. 이렇게 해서 처진 잎장들을 조금 정리해 가지고 제 나름대로 조금 스트레스를 풀면서 이 지루한 장마를 이겨나갈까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백카라 철화, 원래 이제 백봉 같은 아이들이 자구를 좀 잘 안 달잖아요. 백카라 철화 여기 자구를 몇 개 달고 있어요. 그것도 이제 잎장을 제가 다 제거했던 자리거든요. 근데 여름에 한 건 아니겠죠. 이거 언제 했는지 모르죠. 제가 수시로 하니까 계절에 상관없이 수시로 이제 잎장을 막 처진 잎장들을 제거하고 그러니까 언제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자구를 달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두 개, 지금 두 개예요. 근데 여기 잔잔하게 많이 달려 있어요. 자구를 많이 단다고 해서 그죠, 다 올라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한두 개쯤은 살아남겠죠. 저 중에서 좀 살아남는 아이가 또 있거든요. 이렇게 많이 처진 잎장 제거하고 그냥 오늘 꺼낸 김에 꽃대도 좀 자를게요. 꽃대도 필요 없으니까 요거를 잘라 가지고 이렇게 심으면 돼요. 꽃대 번식 어렵다 하시는데 아래 잎장 있죠. 요거 떼고, 근데 요 잎장이 더 잎꽂이가 잘 됩니다. 이렇게 탁 떼고, 저 백카라 철화 엄청나게 잎꽂이하고 꽃대 번식 많이 했거든요. 요거를 요렇게 심으면 돼요. 요거를 이대로 딱 심으면 여기 있죠. 여기하고 목대에서 자구가 나오거든요. 그렇게 해서 번식을 하면 됩니다. 이제 꺼낸 김에 자르죠. 뭐. 자르고, 꽃대가 다 있어봐야 얼굴이, 꽃대 자체가 두껍기 때문에 얼굴도 망가지고 하니까 다 자르고, 여기도 잎장 몇 개 밑에 쪽으로 좀 더 몇 개 제거해 가지고 저 뒷자리로 다시 넣을게요. 나오기 힘든 아이들은 한번 나왔을 때 이렇게 정리를 해 가지고 넣으려고 합니다. 또 좀 정리하고 그냥 보시면서 즐기세요. 스트레스 풀고, 아, 나는 하고 싶은데 못한다 <laughs> 그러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러면 제가 하는 거 보시면서 그냥 아우 그래 나는 못하지만 저거 보면서 만족할란다 이렇게 하시면서, 그러면서 제 영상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하는 대로 다 하지 마시고 그냥 봄, 가을에는 좋아요. 봄, 가을에는 진짜 해보세요. 제가 강추합니다. 봄, 가을에는 완전 진짜 자구 폭탄 올라옵니다. 지금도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한 번씩 와 진짜 자구 많이 올라오더라 해보니까 그러신 분들 많으시거든요. 그러니까 봄, 가을로 해보시고, 그리고 나는 또 지금 뭐 심심하고 지루한데 그런 것도 한번 해볼까 하시는 분들은 요 큰 아이들 말고 작은 아이들 위주로 해가지고 조금씩 이렇게 손 보고 하는 것도 괜찮아요. 지금은 너무 무료하잖아요. 무료하고 지루하고 이 징글징글하고 비가 계속 내리고 하니까 징글징글하고 진짜 어떻게 할까 그만할까 이런 생각 진짜 많이 하시죠. 다들 식택이라 하시는데 저도 지금 너무 이게 힘들게 노지 생활을 하다 보니까, 근데 사실 처음 시작할 때는 제가 노지 생활을 처음 시작할 때는 부산 날씨가 이렇지 않았거든요. 견딜만 했습니다. 와, 근데 진짜 세월이 갈수록 이게 이제 너무나 변화가 많으니까 힘들어요. 그래서 노지 생활을 막 부러워하지는 마시고 부러워만 하세요. 그리고 또 뭐 꼭 노지로 가야 되겠다 이런 <laughs> 마음은 가지지 마세요. 진짜 이거는 시작했다 하면 고생길로 접어드는 게 노지 다육이 생활이거든요. 하시는 분들도 지금 너무 힘들어서 캠핑장으로 많이 가시고 하니까 부러워만 하고 그냥 눈팅으로만 보시고 <laughs> 그렇게 하세요. 이게 웬만해서는 제가 지금 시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진짜 도시락 싸들고 말리고 싶은 게 <laughs> 노지 다육생활 진짜로. 그러니까 대리만족으로 만족하세요. 이렇게 하여 싹 떼고 나면 아이도 이물이 깔끔해지잖아요. 달고 있는 철화 자체가 이렇게 엮여 있는 모습들이 하엽이 딱 붙었다 하면 정말 빼기도 힘들고, 그것도 이제 거의 다 됐네요. 뭐 안쪽에 하고 여기 중간중간에 있기는 한데 이것도 뭐 꺼낸 김에 좀 떼고 그럽니다. 이거는 날 잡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또 요렇게 해놓으면 또 깔끔하니 좋잖아요. 백카라철화도 어느 정도 정리를 했어요. 조금 깔끔해졌죠. 조금 깔끔해졌네요. 이렇게 해서 철화가 매력적인 모습을 보일 때는 이렇게 철화도 있지만 생을 이제 이렇게 터지는 모습이 매력적이잖아요. 와, 제가 봐도 백카라 철화를 너무 잘 컸네요. 아이가 진짜 잘 컸어요. 완전히 이런 모습으로 완전히 생을 터트리면서 너무 잘 커준 백카라 철화 깔끔하게 이발도 하고 목대도 좀 정리하고 돌베개를 하나 딱 하면 예쁠 것 같죠. 이렇게 해서 손을 봅니다. 부지런히 지금은 비가 그치면 이렇게 손을 좀 봐야 될 시기예요. 뭐 지금은 뭐 영양제를 줄 수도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이렇게 손을 하엽을 제거하면, 하엽 제거하는 것만으로도 지금은 곰팡이 균을 막는 데 아주 도움이 되잖아요. 지금 여기 중간중간에 하엽 사이 떼다 보면 새까맣게 나오죠. 그런 것만 없어도 조금 나으니까 통풍에도 좋고 열심히 하엽 정리하면서 요 여름 나 봅시다. 장마가 뭐 너무 길어도 기니까 뭐 더 이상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도 저도 모르겠어요. 뭐를 해야 될지도 사실 잘 모르겠고 너무 힘듭니다, 저도. <laughs> 그래도 또 이것도 몇 년씩 품고 있고 키우던 아이들이다 보니 또 안타깝고 떠나는 거 보면 뭐 계속 쿨해 봅시다 하면서도 쿨한 척 하지만 그래도 떠나는 아이들이 있으면 안타깝잖아요. 그러니까 떠나기 전에 이렇게 손을 조금씩 봐가면서 조금이라도 우리 곁에 같이 있으면서 즐기고, 그러다가 또 어차피 이런 아이들도 세월이 지나면 어차피 떠나긴 떠나는데 같이 좀 오랜 시간 지나다가 떠나면 좋잖아요. 그죠? 이렇게 해서 관리를 해봅시다. 이렇게 합니다. 요 목대 있는 데는 사실 떼기가 힘들어서 손으로 살살 넣어 가지고 이렇게 흔들면 하엽들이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살살 넣어 가지고 핀셋이 들어가기가 힘든 공간이 많아요. 저는 이렇게 손으로 싹싹 넣어 가지고 이렇게 합니다. 요거는 백카라 철화예요. 정말 잘 커진 백카라 철화. 또 뒤쪽에도 지금 보시면 생얼이 엄청 터지고 있어요. 나중에 이제 가을 되면 요 아이가 널널하게 물이 들거든요. 엄청 널널하게 물이 들면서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너무 잘 컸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정리 시작한 김에 하는 김에 아이들 보면서 이제 조금 영상에 담아 봅니다. 이거는 꽃대 본식이 완전 거의 100% 다 되니까 한번 해보시고, 이렇게 백봉도 마찬가지. 요런 아이들은 요 꽃대에 붙어 있는 요 잎장이 엄청 잘 되거든요. 이것도 해보시고, 재미삼아 그냥 던져 놓으세요. 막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던져 놓고 얼굴 나오면 그냥 물 주고 안 나오면 말고 뭐 저는 그러거든요. 얼굴 나오면 물 주고 뭐 안 나오면 말고 하는 심정으로 그냥 던져 놓으면 잘 나오더라고요. 너무 애타게 쳐다보고 그러면 얘들이 저거 너무너무 사랑하는구나 싶어가 반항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약간 무관심을 탁 하면서 던져 놓으면 아마 예쁜 얼굴들이 나올 겁니다. 이렇게 하엽 정리하면서 잠깐 수다를 좀 떨어봤네요. 이제 오전에 이제 아이들이 막 그런 모습을 보니까 조금 의기소침했다가 어쩔 수 없죠 하는 마음에 뭐 어쩔 수 없지 뭐, 그죠? 우리가 뭐 식물하고 하는데 사람도 아프고 한데 저도 막 내 아파 허리 아파가지고 병원 다니고 하면서 이러고 있는데, 그래도 이제 막 가볍게 생각하려고요. 가볍게 생각하고 또 어쩔 수 없지만 보내는 아이는 보내고 또 예쁜 아이들 많잖아요. 또 쏟아져 나오면 거기에 눈길을 살짝만 너무 많이 말고 살짝만 두고 또 품어가지고 또 즐겁게 다육생활하고 그렇게 해봅시다. 오늘 여기서 이제 마무리 좀 해볼게요. 저 뒤에 있는 아이들도 팩봉도 꺼냈어요. 팩봉도 꺼내가지고 자, 막 요 밑에 잎장도 좀 정리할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 또 다 안정하게 정리된 모습으로 인사드릴게요. 오늘 여기까지 하면서 인사드립니다.